사회교육원 졸업하고 2005년부터 광주에 있는 그 강봉주 다큐멘터리 사진가분 계셔요.
네. 예, 예. 네.
그분한테 지금까지 사진을 배우고 있고, 제가 이제 제 컨셉을 잡기 위해서 광주대학교 대학원 사진학과를 2010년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럼 현재 진행형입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아니요, 올 2월 달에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받으셨어요?
예.
네.
제 주제가 청산도 돌담 사진에 대한 연구로 해서 논문 석사학위를 받았고요.
네, 예. 음, 아,
여기는 제가 태어난 고향입니다. 완도군 청산도.
완도에서 나셨군요.
예. 여기서 완도에서 배로 45분 배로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청산도 본섬하고 또 여기가 세 개의 유인도하고 그 다음에 또 5개의 무인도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청산도에 딸린 부속섬까지 해서
네.
돌담 사진 작업을 했습니다.
그 돌담들이 조금 독특한 느낌이 드는데요.
예. 여기는 해안가라서 바람이 얘가 많이 붑니다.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돌담이 바깥에서 보면은 한 1m 80에서 2m 정도, 아니 안에서 보면은 1m 80에서 2m 정도 되는데 바깥에서 보면은 3m, 4m 됩니다.
네. 어,
해안가의 특성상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방풍 역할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해서 아마 돌담을 이렇게 높이 쌓았습니다.
어, 제주도하고 비교해서는 어때요?
제주도도 보면은 흙을 섞여가지고 돌담을 안 쌓거든요.
네, 예, 예, 음, 네,
제주도. 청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안가 특성상 흙하고 여하고 쌓게 되면은 비바람에 지나면 이것이 무너지고 그러기 때문에 바람이 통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좀 그 뭐랄까 좀 차단 역할을 하기 위해서 순수하게 돌로만 쌓죠.
예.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돌담 쪽으로만 집중적으로 하실 건가요?
그렇습니다. 제 꿈은 지금 개인전을 했지만은 앞으로 돌담으로 해서 이제 제가 공무원이기 때문에 퇴직하는 시점에, 예, 그렇습니다.
예. 현재 공무원, 예.
퇴직하는 시점에 맞춰서 사진집을 한 권 돌담으로 해서 그동안 사진했던 작업들을 사진집으로 한번 내는 게 꿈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이번 사진전이 몇 회 몇이죠?
제가 개인전은 처음이고요.
아, 처음.
그동안에 그룹전으로 해서 광주 전남에 있는 이런 미술관이라든가 그다음에 이런 갤러리 그쪽에서 전시를 많이 했습니다.
음. 소재가 독특해서 뭐 앞으로 무궁무진할 것 같은데요.
지금 계획은 지금 이 작업 이 부분은 지금 좀 평면적인 느낌이 많이 이제 작품에 실려 있어요. 그래서 다음 작업은 이제 돌담 길로 해서 컨셉을 한번 더 다시 하려고 해볼 생각입니다.
음, 그렇지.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공무원이신가요, 혹시?
예, 전라남도 담양군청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담양, 아,
아,
예, 예.
그렇죠. 어제 저기 코엑스 그 사진 기자재전에서 거기도 사진 전시가 지금 열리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제 한국 사진작가협회에서 이제 거기에 전국의 군수들이 왔는데 다 저기 신안 군수 그 양반이 오셔갖고 어제 같이 얘기 좀 하고 그랬는데 신안 쪽도 <clears throat> 이제 사진 그 명소를 만들어 볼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신안도 그러려고 뭐 마이클 케나 그분이 신안 작업을 하셔가지고 사진집도 내시고 신안에서 사진 쪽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후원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군수님 나보고 뭐 저도 원래 사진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졸업했으면 그래도 친구들 동창이라도 있고 그럴 텐데 아는 친구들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청산도에 대한 애틋한 그런 게 감정이 있어서 그리고 또 청산도를 또 매년 가다 보면은 돌담들이 시시각각으로 변합니다.
음, 네.
많이 많이 없어지고 훼손되고 또 슬로시
음, 전화번호가 몇 번이세요?
예, 예. 010 3604 2951입니다.
예, 예. 제가 지금 전화를 넣어드릴 테니까,
명함 제가 받았으니까요.
예.
그걸로.
예, 예.
거기로 작가분 그 약력 같은 거 하고 또 소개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보내주세요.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기사 낼 때 포함해서 넣어드릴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슬로시티로 이제 지정이 돼가지고 해마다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서 하다 보니까
예.
관광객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펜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고 해요.
음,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또 이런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런 그 자원들이 돌담이라든가 이런 자원들이 많이 훼손이 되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번 기회에, 이번에 서울 전시 끝나고 또 청산도에서 5월 달에도 전시를 합니다.
예.
보시고 좀 행정에서도 좀 돌담을 좀 보존하고 좀 그런 정책을 좀 펴셨으면 하는 그런 게 제 자그마한 소망입니다. 어떻게 보면 고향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이런 작업을 한 것이죠.